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십칠 년 시월 모의고사를 해보겠습니다. 역시 오늘도 일 번, 이 번, 삼 번, 오 번 이렇게 네 문제만 해보겠습니다. 아시겠지만 네 문제 한다는 거 한 구 점쯤 팔 등급 컷이란 소리죠. 문제를 보니까 계속 똑같은 문제를 제가 반복해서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한 십오 회차까지 열다섯 번 정도 반복하면 똑같은 문제를 열다섯 번 푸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정말로 이제 눈 감고도 풀 수 있을 그럴 정도가 되겠죠. 일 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삼의 마이너스 일 승 곱하기 구 이렇게 돼 있죠. 자, 푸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 방식은 삼의 마이너스 일 승 곱하기 구는 뭐라고 했죠? 삼의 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아, 지수에서 곱하기는 뭉치면서 두 개 뭐하라? 더하라 했으니까 이 숫자랑 이 숫자랑 더하면은 결국은 삼 밑에 거는 쓰고 두 개 더하니까 삼의 일 승 되니까 답은 뭐다? 삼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자, 두 번째는 자, 아시겠지만 여기 마이너스는 마이너스가 아니라고 했죠. 음수가 아니라고 했죠. 뭐라고 했죠? 이 앞에 숫자의 역수, 그러니까 삼, 저 숫자가 뭘로 바뀌는 거죠? 그렇죠. 삼분의 일의 일 승인데 일 승 사실 이건 쓸 필요가 없죠. 그래서 앞은 삼분의 일이 되는 거고 뒤에 곱하기 구 되니까 약분 약분하면 결국은 삼으로 약분하니까 삼 이렇게 남겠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풀든지 위로 위식으로 풀든지 아래식으로 풀든지 답은 얼마다? 삼. 그래서 가볍게 일 번 나와야겠죠. 자, 지수 문제는 이제 무조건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번 문제 보시면 집합 A는 일, 이, 삼, 사, 집합 B는 일, 삼, 오인데 딱 보면 어떤 게 어떤 거 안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이렇게 팔자 모양으로 두 개 겹쳐서 이렇게 그림을 먼저 그리세요. 항상 말했지만 뭐 이렇게 안 그리고도 할 수 있는 분이 대, 대다수 학생들이 이렇게 안 보고 하겠지만 잘 모를 때는 이렇게 안전하게 그림을 그리면 너무 쉬우니까. 자, 자, 그러놓고 보니까 N, A 합집합 B 했으니까 A, B의 합집합의 개수를 묻는 거죠. A, B의 합집합의 개수를 묻는 거. A, B 합집합의 개수니까, A, B 합집합의 개수니까 그냥 더하면 되죠. 몇 개? 원소는 다섯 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섯 개. 그래서 이 번 답은 삼 번입니다.
삼 번 극한 문제죠. 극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사의 n승 플러스 일, 사의 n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의 n승인데, 뭐 기본적으로 개념적으로 하면 막 그렇게 하지만 지금 어차피 수능 치는 입장에서 기본적으로 개념 가지고 하는 건 안, 뭐 하면 좋지만 문제를 딱 보는 순간 느낌이 알겠죠. 아, 차수 낮은 거는 할 필요가 없다고. 그러니까 지워버리고. 그러면 남은 게 이렇게 남았죠. 그래서 위는 어떻게 계산하면 되죠? 위는 밑은 사의 n승 쓰고 위는 어떻게 한다고? 사의 n승 곱하기 사의 이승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떻게? 왜? 지수에서 곱하기는 뭉치면서 더하니까 얘랑 얘 더하면 이 모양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약분약분 하니까 답은 얼마? 사의 제곱은 십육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가볍게 십육. 그래서 삼 번 답은 몇 번? 오 번 되는 거죠. 자, 오 번 문제 해보겠습니다. 오 번 문제 보시면 x는 일, 이, 삼, y는 일, 이, 사, f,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 y고, z고, g고, 일, 삼, 오, 일, 이, 사, 밑으로 올리고, 올리고, F 역함수 도트 지 삼. 자, 문제가 이렇게 돼 있죠. 자, 지 삼이니까 문제 잘 보시면 지 삼, 지 삼이 가니까 지 삼이 얼마죠? 일 되죠. 아, 지 삼은 얼마다? 일 되죠. 이 숫자가 얼마라고? 일 되는 거죠. 이렇게. 얘가 일 되는 거죠.
그러면 싹 지우고 여기다 뭘 적는다? 일 이렇게 적는 거죠. 자, 이 숫자가 얼마인데 f의 요 기호가 뭐라겠? 요 기호가 역함수니까 f 역함수는 f면은 이렇게 가는 건데 f 역함수 일이니까 거꾸로 간다고 했죠. 거꾸로. 거꾸로 가면 돼요. 그러니까 x에서 y로 가는 게 아니라 y에서 x로 가는 거죠. y에서 x로 가면 얼마? 이 되는 거죠. 그래서 답은 얼마다? 이. 몇 번? 이 번이 되겠죠. 사실은 역함수는 f 역함수는 문제 어떻게 하죠? 는 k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죠. 원래는 이렇게 하면 얘는 없어지고 이쪽이 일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 f에 뭘 넣으면 일이니까 어떤 수가 되면 일로 가냐고. f에 어떤 수가 되면 일로 가냐고. 어떤 수를 넣어야 일로 가, 어떤 수를 넣어야 일로 가냐는 거죠. 어떤 수를 넣으면 이를 넣으면 일로 가는 거죠. 이게 막 하는 건데 이게 막 헷갈리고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 그냥 어차피 쉬운 문제에서 함수 쉬운 문제에서는 그냥 시키는 대로 역함수 넣으면 거꾸로 가면 돼요. 역함수 넣으면. 어떤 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오 번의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